드라마 잘 보고 오셨나요? 앞에서 설명했던 대로, 자, 그러면서 이 시기 조선을 둘러싸고 주위 국가들의 분위기가 약간 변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바로 천팔백팔십 년대 중후반에서 천팔백구십 년대 초반에 있었던 상황입니다. 자, 이 시기 조선을 둘러싸고 많은 외세가 접근했다는 거야. 대표적인 국가가 청나라, 일본, 러시아, 영국인데요. 일단 이 상황을 보려면 앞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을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본, 청나라, 러시아, 영국이 어떤 식으로 접근을 했냐는 거야. 살펴보면요. 일단 가장 먼저 이들 중에 접근했던 나라는 일본이죠. 자, 일본은 여러 차례 조약 체결을 통해서 우리에게 접근을 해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던 대표적인 일본이 우리한테 접근했던 조약. 맨 처음에는 강화도 조약이 있고요. 그죠? 어, 이 가로를 빼먹었네, 쌤이. 강화도 조약 칠십육 년에 이어서 제물포 조약, 이몰, 임오군란 뒤에 체결을 했었고요. 그쵸? 그리고 갑신정변 뒤에는 한성조약. 어, 요런 식으로 하면서 이 조약 대부분들은 경제적인 분야를 중심으로 진출을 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은 경제활동을 통해서 조선에 대한 영향력을 강화시켰는데요. 자, 먼저 접근했던 건 일본이에요. 하지만 질 수 없어. 곧바로 다가옵니다. 임오군란을 계기로 청나라, 우리와의 조약 체결에 성공을 했어요. 그 조약이 이름 길었죠? 기억하라고 했어요. 조청, 상민, 수륙, 무역, 장정. 아, 나도 쓸 때마다 짜증나네요. 이름 너무 길어가지고. 이 조청상민 수륙 무역 장정이라는 조약을 통해서 종주권을 정확하게 확실하게 인정받는 모습 보이게 되고요. 이어서 갑신정변에서조차 이 청나라가 조선에서 활약을 하게 되면서 조선에 대한 내정 간섭을 굉장히 강화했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청나라가 점점점 영향력을 키우게 되는데요. 이러면서 일 차적으로 일본하고 갈등을 했다. 앞에서 우리 살펴봤었죠. 경제적인 분야를 중심으로 일본하고 갈등을 하는데 이 갑신정변 이후부터의 청나라의 내정 간섭은 진짜 그 수준 정도가 되게 심해요. 심하다 보니까 조선 역시도 아, 청나라가 우리 편인 줄 알았는데 우리 좀 지켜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청나라도 내버려두면 우리를 잡아삼킬 수도 있겠구나 하면서 조선이 스스로 청나라를 견제해야겠다라는 필요성을 느끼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조선이 고민을 하는 거야. 어떻게 하면 이 청나라의 내정 간섭을 좀 완화시킬 수 있을까? 좀 얘네 견제할 수 있을까? 라고 고민했는데 앞에서 거기에 도움이 되는 책을 봤다라는 거지. 자, 이제 조선도 약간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깨달았어요. 앞에서 청나라가 제안을 했었거든. 미국하고 조약 맺으라고. 동시에 이때 청나라 외교관이 썼던 책 들어왔었죠. 기억나요?
조선책략. 이 조선책략에서 이 청나라 사람이 쓴 거란 말이야. 니네 나라를 지금 위협하는 대상은 러시아인데 이것 때문에 니네는 청, 일본, 미국하고 친해져야 돼 라는 내용으로 구성된 책이었어요. 조선이 이 내용을 다시 잘 반성을 해서 보니까 청나라가 생각했을 때 조선을 위협하는 게 러시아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그건 청나라 입장이라는 거잖아. 그만큼 청나라는 러시아를 견제하고 싶어 했구나. 조선이 스스로 판단하는 거야. 그러면서 아, 청나라 애들이 이때 제일 무서워하는 게 러시아니까 러시아를 끌어들이면 이 상황을 좀 바꿔볼 수도 있겠구나 하면서 조선이 러시아에게 접근하는 원인이 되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앞에서 미국하고 조약 체결할 때 러시아, 요거 좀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되게 나름대로의 판단과 경험을 쌓아가고 있구나, 조선이 스스로 고민하고 있구나 라는 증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러시아와 조약 체결을 나서게 되는 거고요. 러시아 역시 조선에 다가오는 걸 굉장히 반겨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우리 세계사에서 배웠지만 러시아는 날씨가 너무 추워요. 어떻게든 남쪽으로 오려고 했단 말이야. 뭘 얻기 위해서? 그치, 이거 배웠잖아. 부동항. 얼지 않는 항구를 얻기 위해서 러시아는 계속해서 남쪽으로 내려오는 정책을 하고 있었고요. 이걸 남하 정책 혹은 남진 정책이라고 불렀었는데 요거를 하고 싶었는데 그 전까지는 조선이 되게 러시아를 견제하고 있었던 거야. 청나라의 이야기를 믿고 조선 책략을 읽으면서. 근데 그게 아니야. 조선이 깨달으면서 러시아한테 접근하게 되는 거죠. 또한 이때 이 러시아의 외교관이었던 베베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이 말을 진짜 잘했대. 노홍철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너무 잘했기 때문에 조선의 마음이 흔들릴 때 이걸 잘 설득을 하는데 성공을 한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조러수호 통상조약이 체결이 되는 거고요. 러시아가 지속적으로 조선에 접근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때 조선을 먹기 위해서 다가오는 나라가 대표적으로 일본, 청, 러시아가 있었어요. 근데 그 전까지 청, 일본이 접근할 땐 가만히 있다가 러시아가 접근하니까 위기감을 느끼는 나라가 등장해. 그게 영국이거든요. 이건 우리가 앞에서 세계사 할 때 배웠었거든요. 이 영국과 프랑스가 가장 먼저 그 식민지 개척에 나섰던, 좀 식민지를 많이 가지고 있었던 나라였고, 러시아가 약간 후발주자잖아요. 그러면서 이때 영국의 식민지 근처 지역을 러시아가 처음에 접근을 하거든요. 그래서 영국은 이때 러시아라는 나라를 판단할 때 우리의 식민지를 뺏으려고 온 적대 세력이구나 라고 판단을 하게 되는 거고요. 물론 나중에 일 차 대전으로 가면 결국 영국과 러시아는 같은 팀이 되지만, 선생님 이거 그때 세계사 할 때 설명 다 했었어요. 초창기에 영국과 러시아는 약간 으르렁거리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영국은 러시아의 이 남하 정책 역시도 굉장히 견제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전까지는 솔직히 영국은 조선에 관심이 없어. 왜냐하면 영국은 조영수역통 <clears throat> 왜냐면 영국은 조영수호 통상조약을 맺기는 했으나 옆에 있는 인도라든가 중국이라든가 실은 이쪽 개척에 가장 앞장섰던 나라가 영국이거든요. 실제 영국이 인도도 먹, 아, 그래서 인도도 영국이 결국 먹고 그 아편전쟁이라든가 이런 거 중국 먼저 그 들어갔던 게 영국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영국은 코딱지만한 조선을 노리느니 옆에 있는 거대한 중국을 노리는 게 훨배 나아요. 그래서 조선에 접근은 처음에 해봤으나 이거 별로 먹을 거 없는데? 이러면서 조선에 그닥 관심이 없었어요. 관심이 없었지만 이 러시아가 등장하면서부터 분위기가 바뀌는 거야. 뭐야, 나는 조선에 진짜 조금 더 관심이 없었는데 러시아가 먹는 건 곤란하지. 왜냐면 러시아가 또 조선을 먹고 끝낼 나라가 아니거든. 지금 영국이 봤을 때는. 분명히 조선을 다 먹고 나면 바로 옆에는 중국으로 쳐들어올 거야. 영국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조선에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나타났던 사건이 거문도 사건이라고 해요. 영국이 거문도 띵까띵까 뺏어간 건 아니고 섬 이름입니다. 그래서 전라도 그 남쪽 지역에 있는 남해 지역에 있는 거문도라는 섬인데 위에 지도 참고하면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영국이 러시아를 견제하고 싶다 보니까 자신들의 군사를 조선으로 보낸 거예요. 그 후에 조선의 거문도 지역을 장악을 함으로써 여기를 일종의 영국의 군사기지처럼 만드는 사건입니다. 이게 거문도 사건인데 문제는 이 상황을 만들기까지 조선에게 허가를 받지 않아요. 불법적으로 섬을 점령을 했다라는 거고요. 당연히 이 부분을 조선 정부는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국에게 항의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지만 영국은 니네가 그러든가 말든가 씨부리든가 말든가 이러면서 전혀 들어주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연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영국이라는 낯선 나라가 우리나라 영토를 장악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못해. 설득도 못하고 그렇다고 군사로 쫓아보내지도 못하고, 그래서 조선의 국제적 영향력 지위가 당시 굉장히 떨어지고 있었구나. 상징적으로 보여줬던 사건이 거문도 사건이라는 사건이고요. 결국 우리는 또 한번 청나라야 도와줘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정말 우리도 청나라 견제하겠다고 생각은 하지만 쉽지가 않은 거야, 상황 자체가. 그래서 청나라의 중재를 통해 간신히 영국군은 철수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 과정에서 러시아가 좀 조선에 접근하기가 어려워지게 돼요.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이 상황을 정리하게 되면 다시 한번 가장 이때 조선을 둘러싸고 갈등이 심했던 건 청과 일본이었구나라는 걸 우리는 어, 인, 인자가 아니고 일자, 어, 일본이구나라는 거 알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근데 이 둘, 그래서 전쟁이 날 뻔했어요. 이걸 막기 위해서 무슨 조약이 나왔다?
텐진조약. 어, 요 흐름까지 좀 잡아두시면 이 천팔백팔십 년대 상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상황을 정리하시면 이 그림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요게 교과서랑 지금 그림이 다르거든, 얘들아. 교과서는 요거보다 조금 더 심플해. 심플한데 쌤이 봤을 때는 지금 이 내용을 한눈에 가장 정리하기 좋은 지도가 이건 것 같아서 일부러 이걸 실어놨어요. 그럼 우리 거 지금 흑백이죠? 그러면 내가 띄워줬으니까 칼라로 이렇게 원래 화살표가 돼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상당히 조선을 둘러싸고 정세가 불안정했구나. 아, 특히 이때 청, 일본, 러시아가 우리를 먹으려고 다가왔는데 러시아 때문에 영국까지 다가오게 됐구나. 영국은 우리한테 관심이 없었는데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다가왔구나. 요런 것들 내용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이렇게 조선이 불안정할 때 조선이 그렇다고 멍청해 하고 그냥 멍 때리고 있지만은 않아요. 나름의 대처를 하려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데요.